아홉,
에이, 몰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남자는 차단이지. 남자는 차단인데 이거 두면 이거 끊고 빠졌을 때 행마가 없는데. 아, 이게 초읽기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어렵습니다. 이거 빠져서 어떻게 두죠? 빠지면 여기 갖다 붙여야 되나? 이런 거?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뭔가 두 점머리에 코 붙이는 느낌. 일단은 뭔가 맥점처럼 느껴집니다. 두는 수마다 다 맥점이군요, 저는. 자, 호구 쳤다. 여기는 호구를 쳤어? 어, 이거는 잠깐만요. 이거 뭔가 잘못됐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넘는 수 있는데. 일단은 여기 두면 여기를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나와 끊는 수가 있으니까. 자, 승부다.